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motivator 제인입니다. 오늘은 오픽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께 도움이 좀 많이 될 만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. 오픽 고득점 IHAL 이상을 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고급 표현 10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사실 고급 표현이라고 해서 그렇게 어려운 단어나 표현이 있지는 않고요. 충분히 여러분들 답변에 다 녹여서 써보실 수 있는 그런 표현들로만 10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. 그럼 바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자, 첫 번째는 오픽에서 굉장히 잘 물어보는 유형 중에 하나가 묘사죠. 그 묘사에서는 꼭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이럴 때 여러분들이 like나 love나 enjoy 요 정도를 좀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. 이런 걸 써서 틀리는 건 아니지만 우리 조금 더 좀 다른 다양한 표현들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이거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be big fan of가 있죠. 이 fan을 쓰셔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걸 표현해 볼 수가 있어요. I'm a big fan of something 이렇게 써보시는 건데 이렇게 비동사와 big fan of something 이렇게 쓰시면 내가 이거의 큰 팬이야, 이거를 굉장히 좋아해 라는 표현으로 써보실 수가 있다. I'm a big fan of fashion. I'm a big fan of fashion. 자, 그리고 이런 표현도 써보실 수가 있어요. 내가 뭔가에 중독됐다라는 표현 쓰잖아요. 이게 좀 심각한 그런 뜻 말고 그냥 이걸 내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너무 많이 빠져있다라는 의미로 충분히 써보실 수 있는 거. Be addicted to 쓰시면 돼요. I'm addicted to something 쓰시면 내가 뭔가에 굉장히 중독돼 있는 상태야. 나 이걸 진짜 많이 좋아하거든 라는 의미로 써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요즘에 뭐 초밥에 너무 빠져있어 이러면 I'm addicted to sushi. I can eat sushi every day. 이런 표현을 써보실 수가 있다. I'm addicted to sushi. I can eat sushi every day. 자, 그리고 이거는 제가 굉장히 많이 쓰는 입버릇처럼 쓰는 그런 표현 중에 하나인데 I'm a huge coffee lover. 자, 그래서 중간에 내가 좋아하는 거를 넣어주시고 I'm a huge 뭐뭐뭐 lover 이런 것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I'm a huge coffee lover. I'm a huge coffee lover. 나는 커피 말고 뭐 차를 좀 좋아한다. 이렇게 쓰실 때 또 다른 표현 I'm a tea person 쓰시면 차 사람? 이렇게 보시는 게 아니고 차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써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. I'm a tea person. I'm a tea person. 자, 그리고 조금 더 직관적으로 내가 나 이거 없이 못 살지 이제는 약간 이런 느낌? 아까 커피 같은 거는 그대로 써보실 수도 있어요. I can't live without coffee. I can't live without music. I can't live without my smartphone. 이럴 때 다 같이 써보실 수 있겠죠. I can't live without coffee. I can't live without music.
I can't live without my smartphone. 지금 방금 말씀드린 요 5가지 표현들이 like나 love 대신에 써볼 수 있는 표현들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하셨다가 단조롭게 이렇게 우리 쉬운 것만 너무 쓰지 말고 지금 방금 배운 표현들도 한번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다. 자, 두 번째는 우리 과거 경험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기억을 되짚어 볼 때가 있어요. 아, 내가 기억하는 게 맞다면 이게 이랬었거든? 여기에 뭐가 있었거든? 옛날에 걔가 어땠거든? 이런 과거에 대한 얘기를 하실 때 쓰기가 좋은 표현입니다. If I remember correctly. 내가 기억하는 게 맞다면, 내가 기억하는 게 정확하다면 이라는 의미죠. 그래서 그대로 쓰시면 돼요. If I remember correctly, she lives with her boyfriend. 내가 기억하는 게 맞다면 걔 남자친구랑 같이 살걸? 이런 느낌이죠. If I remember correctly. 자, 세 번째는 뭔가 내 스타일이 아니야 라는 표현을 할 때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표현이에요. 한국 사람들은 내 스타일이 아니야 라는 표현을 쓸 때 영어로 옮기라고 하면 다 어떻게 되냐면 something is not my style 그대로 쓰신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 not my style 이렇게 쓰지 마시고 이걸 어떻게 쓰시는 게 더 좋냐면 something is not my thing 라고 써주시는 게 좋아요. 내 것이 아니다. Not my thing이에요. 자, 이거를 사람한테 쓰시는 게 아니고요. 이거는 어떤 활동이나 뭐 음식이나 다른 걸 가지고 내 취향이 아니다라고 할 때 써보실 수 있는 표현이거든요. 예를 들어서 Books are not my thing. 나는 사실 독서는 좀 잘 안 하는 편. 책이랑 거리가 멀어요. 책은 내 스타일 아니야. 매운 음식? 아, 매운 음식은 좀 나랑 안 맞아서. 매운 음식 내 스타일 아니야. Spicy food is not my thing. 이렇게 그냥 한 문장 툭 이렇게 넣어보실 수 있으면 I don't like로 쓰시는 것보다 조금 새로운 느낌을 주실 수도 있고 조금 더 원어민스러운 표현이 될 수 있으니까 오픽에서도 한번 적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Books are not my thing. Spicy food is not my thing. 자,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. 어떤 뭐 survey든 랜덤이든 어떤 question 내가 받았는데 너무 생각을 전혀 안 해본 그런 question을 받게 될 수도 있잖아요. 오픽에서는. 이랬을 때 초반에 그 당황한 느낌을 말로 표현을 좀 하세요. 가만히 있어서 이렇게 공백으로 그냥 남기지 마시고 이럴 때 뭐라고 하시면 되냐면 그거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라는 말을 영어로 그냥 뱉으시면 돼요. I've never thought about it, but I think 이 정도까지 써주시면 돼요. 자, I have never thought about it 이라는 거는 have pp인데 경험이거든요. 그런 경험이 없다라는 얘기예요. 이거에 대해서 내가 생각을 해본 경험이 없어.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는데? 라는 뜻이죠. 그래서 I've never thought about it before. Before in 뭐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고. I've never thought about it before, but I think.
생각해 본 적 없긴 한데 이렇지 않을까라는 듯한 뉘앙스를 내실 수가 있겠죠. 사실 이 문장을 하면서 시간을 약간 벌 수 있는 거예요. 그 이후에 내가 어떤 이야기로 좀 끌고 나갈 수 있을지 그렇게 써보실 수도 있으니까 꼭 이거는 기억을 하셨다가 조금 어려운 질문 나왔을 때 초반에 바로 이야기해 보시면 좋겠죠. I've never thought about it before, but I think. 자, 다섯 번째는 뭔가 떠올랐을 때 뭔가가 바로 내 머릿속에 떠오른다라는 표현을 영어로 해보실 수가 있는데 일단 뭔가 내 머릿속에 떠오른다고 할 때요. 이 머리가 영어로는 mind를 쓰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내 머릿속에 뭔가가 딱 온다라는 느낌으로 come to my mind를 쓰시면 돼요. Come to my mind. 그러니까 come to mind인데 기본적으로 come to my mind. 근데 갑자기 딱 바로 뭔가가 떠올라 라는 느낌을 더 내셔야 되니까 immediately까지 좀 써볼게요. 앞에서. 그래서 immediately come to mind. 요거를 일단 기억하시고요. 주어에 따라서 come에다가는 s를 쓰셔야 될 수도 있어요. 단수일 때는 s를 쓰셔야 되겠죠. 동사에다가. 자, 그래서 제가 최근에 올렸던 영상 중에서도 이제 furniture 관련된 얘기하면서 뭐 가구랑 관련된 문제 경험 있었냐 뭐 이런 거 물어봤을 때 저기 내 침대가 갑자기 떠오르네? 이런 식으로 시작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느낌이죠. Oh, my old mattress immediately comes to mind. 이런 식으로 써보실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앞에다가 내가 떠오르는 그 무언가를 앞에 쓰시고 주어로 쓰시고 그 다음에 immediately come to mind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거든요. Oh, my old mattress immediately comes to mind. 자, 여섯 번째 표현은 오픽에서 되게 잘 물어보는 유형 중에 하나가 과거와 현재를 비교하라는 그런 유형이에요. 자, 이렇게 나오면 뭐 어렸을 때랑 뭐 지금이랑 뭐가 많이 변했냐, 옛날이랑 지금이랑 뭐가 달라졌냐, 이렇게 질문을 많이 물어봐요. 했을 때 우리 초반에 뭔가 과거에 비해서 많이 변했다, 변화가 많이 있었다 라는 느낌으로 첫 문장 딱 내놓기 좋은 표현입니다. It has changed a lot. 이렇게 쓰시면 has changed a lot. A lot은 그냥 많다라는 느낌으로 쓰는 거고 has changed를 쓰세요. 현재 완료를 쓰셔서 굉장히 많이 변화해 왔다라는 느낌을 내시는 거예요. 그래서 it has changed a lot. I would say it changed a lot since using the internet became so popular. I would say it changed a lot since using the internet became so popular. 자, 일곱 번째입니다. 저희 어떤 활동이나 뭐 나의 취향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실 때 스트레스 푸는 데 도움이 된다. 뭐 스트레스 푸는 좋은 방법이다. 이런 표현을 써보시는 건데요. 일단 스트레스를 풀다 이걸 아셔야 돼요. Relieve my stress 이렇게 쓰세요. Relieve my stress 또는 release my stress 둘 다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하는데 도움이 되는 거니까 it helps me relieve my stress. It helps me relieve my stress. 아니면 It's a great way to relieve my stress. It's a great way to relieve my stress. Great way니까 좋은 방법이라는 거죠. 스트레스를 푸는데 좋은 방법이야. Listening to music helps me relieve my stress. 음악을 듣는 거는 스트레스 푸는데 도움이 돼 라는 표현이죠. Listening to music helps me relieve my stress. 자, 여덟 번째는요. 세상에 이런 일이 많아요. 그러니까 뭔가 할 때는 좀 어렵긴 해. 이렇게 배우고 이런 게 어렵지만 뭐 나름 또 재미가 있어. 어렵지만 재밌어 라는 표현을 한 줄 이렇게 추가하면 좋을 때가 많이 있어요. 이럴 때 어떻게 쓰시냐면 It's very difficult, but so much fun. It's very difficult, but so much fun. 가볍게 그냥 한 줄 넣어주시면 됩니다. It's very difficult, but so much fun. 자, 이거는 나름 최상급의 표현으로 써보실 수 있는 건데 뭐뭐에서 내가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이 뭐냐면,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이라고 쓰는 표현들. 한국인들이 되게 어려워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긴 주어를 짜는 거 자체를 굉장히 어려워해요. 자, 예를 들어 이런 거거든요. 내가 우리 동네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, 뭐 이 나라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, 이런 느낌으로 쓰실 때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무언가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것 자체를 주어로 쓰셔야 돼요. 좀 길잖아요, 한국어로 얘기하기에도. 이럴 때는 what으로 시작을 합니다. 뭐뭐 하는 것으로 얘기를 하셔야 되니까 What I like the most about something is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. 중간 이제 뚫린 자리에다가 그 무엇을 넣어주시면 되고 이거에서 내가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이 뭐냐면 이라고 뒤에서 이제 끌고 가시는 건데 예를 들어서 What I like the most about this city is the beautiful river that runs through Seoul. 내가 이 도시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이제 서울을 뚫고 흐르는 강이 있어. 이런 식으로 뒤에서 한강 얘기를 쭉 끌고 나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이해되시나요? What I like the most about this city is the beautiful river that runs through Seoul. 자, 마지막으로 10번째 표현인데요. 10번째는 제가 뭘 할까 좀 생각을 하다가 내가 5, 6단계 이상을 찍어서 뭐 IH, AL까지 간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좀 조심하고 잘 하셔야 되는 파트가 가장 마지막 파트일 거예요. 14, 15번. 좀 어렵게 나오기도 하고 대답을 가장 잘 해야 하는 그런 배점이 높은 파트겠죠. 특히나 이제 15번 문제는 보통 뭐 뉴스나 이슈나 뭐 걱정거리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물어본단 말이에요. 뭐 어려운 얘기들을 쭉 하다가 마지막에는 마무리를 하셔야 되는데 내가 막 질문도 어렵고 내 대답도 막 어렵게 꼬여져 가다 보니까 마무리가 좀 이상해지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. 제가 들어보니까. 그래서 적당한 부분에서 마무리를 하셔야 돼요. 너무 길어지지 않도록. 그 마무리를 할 때 쓰기 좋은 문장이에요. 복잡한 형용사 아세요? Complicated, complicated. 그래서 바로 쓰시면 돼요. 좀 어려운 이슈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하여튼 뭐 잘 모르겠고 좀 하여튼 복잡한 얘기야. It's complicated.
It's complicated. 이렇게 얘기를 좀 하시면 좀 복잡한 얘기다라는 느낌을 내실 수가 있어요. It's complicated. That's all I know about that issue. 뭐 좀 복잡한 것 같아. 하여튼 이 정도가 내가 아는 전부야 라고 마무리해 보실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냥 실제로 일상생활에서도 굉장히 많이 써요. 원어민들이 It's complicated 라는 표현은 이렇게 남녀가 싸울 때도 많이 써요. 뭐 이제 아, 하여튼 잘 모르겠다. 뭐 다음에 얘기하자. 막 이런 얘기를 할 때도 뭔가 상황이 좀 복잡하고 약간 complex한 그런 느낌일 때 complicated 라는 단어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. It's complicated. That's all I know about that issue. 자, 이렇게 10가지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. 그렇게 생각보다 아주 어렵지는 않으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. 자, 오픽 답변을 만드시고 또 구성을 해보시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자연스러움이에요. 뭐 항상 강조를 하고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원어민들이 평소에 많이 쓰는 그런 표현들이라든가 어떤 말투라든가 단어라든가 이런 걸 좀 눈여겨보셨다가 따로 챙기셔서 그거를 내 오픽 답변에 많이 녹여내시면 당연히 이거는 점수가 좀 올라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. 그렇겠죠? 그래서 오늘 배운 10가지 표현도 꼭 따로 적어두시고 복습을 좀 많이 하셔서 시험장에서 꼭 한번 써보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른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게요. 바이바이.
I love you.